빨리 와. 가자, 가자. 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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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. 어휴, 가자. 가자. 아, 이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가자, 가자. 일로, 일로. 가야지, 호빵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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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갈 거야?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. 아, 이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하, 졌다. 졌어, 내가. 가자. 넌 자유야, 이제. 이거 너 갖고, 너 재산이야. 갖고 가. 갖고 가. 삼촌 갈 거야. 안녕.